안녕하세요. 별빛 동화방입니다. 잠들기 전 반짝이는 별빛처럼 우리 마음을 환하게 밝혀줄 옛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조선시대의 야담집 어우야담 속에 기록된 신비롭고 기묘한 세 가지 밤의 이야기를 모아왔습니다. 때로는 알 수 없는 존재가 친구가 되어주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따뜻한 마음을 만나는 이야기들이랍니다. 그럼 신비한 밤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창밖의 그림자 친구. 옛날 옛날 고요한 마을에 최선비라는 젊은 선비가 살았어요. 최선비는 어려서부터 책 읽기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낮에는 마을 서당에서 가르침을 받고 밤에는 작은 방에 홀로 앉아 등불을 밝히며 깊은 책 속 세상에 빠져들곤 했지요. 그는 워낙 책벌레라 마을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시간보다는 책을 읽는 시간이 훨씬 길었답니다. 그래서인지 가끔은 혼자라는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조금은 외롭게 느껴질 때도 있었어요. 어느 날 밤 최선비가 평소처럼 등불 아래서 책장을 넘기고 있을 때였습니다. 문득 차가운 밤바람이 스르륵 창문을 스치고 지나가는가 싶더니 창문 밖에서 어렴풋한 사람 그림자가 아른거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마치 밤늦게 지나가는 마을 사람의 그림자인가 생각했지요. 하지만 그림자는 창문 앞을 지나가지 않고 가만히 서서 최선비 쪽을 바라보는 듯 했습니다. 최선비는 깜짝 놀라 읽던 책을 탁 덮었습니다. 누구지? 이 깊은 밤중에 우리 집 창문 밖에서 저렇게 서 있는 사람은? 그는 혹시 도둑인가 싶어 심장이 쿵쾅거리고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하고 그림자를 노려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림자는 움직이지도 않고 소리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창문 밖에서 최선비가 책 읽는 모습을 아주 조용히 마치 한참 동안 지켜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며칠 밤이 지났습니다. 밤이 되면 어김없이 그 그림자가 창문 밖에 나타났고 최선비가 등불을 끄고 잠이 들 때까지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림자는 늘 해를 끼치지도 않았고 어떤 소란도 피우지 않았습니다.
그저 침묵 속에서 최선비의 공부를 지켜볼 뿐이었지요. 최선비는 점점 궁금해졌습니다. 저 그림자는 도대체 누구일까? 왜 매일 밤 나를 찾아오는 걸까? 어느 날 밤 최선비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용기를 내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끼며 창문 쪽으로 다가가 문을 살며시 아주 천천히 열었습니다. 삐걱거리는 문소리가 밤의 정적을 깼습니다. 하지만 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달빛만 고요히 마당을 비출 뿐이었지요. 차가운 밤 공기만이 최선비의 뺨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최선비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정말 아무도 없었잖아. 그럼 저 그림자는 환상이었던 걸까? 하지만 그 후로도 그림자는 밤마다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제 최선비는 그림자가 더 이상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밤중에 홀로 책을 읽을 때 그림자가 창문 밖에 서 있는 것이 마치 조용하고 비밀스러운 친구가 생긴 것 같아 외롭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때때로 그림자를 향해 오늘 밤 달이 참 아름답지? 하고 혼잣말을 하거나 오늘 읽은 책 내용이 참 재미있더구나 하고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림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최선비는 그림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선비는 밤마다 찾아오는 이 신비로운 그림자 친구 덕분에 더 이상 외롭지 않았고 마음 편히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훌륭한 학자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지혜를 전해주었답니다. 사람들은 최선비의 깊은 학식과 넓은 마음씨를 칭찬했습니다. 그는 훌륭한 학자가 된 후에도 밤마다 창밖을 보며 그림자 친구를 생각하곤 했답니다. 때로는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존재가 우리에게 조용한 위로와 힘이 되어줄 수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음을 열고 세상을 바라보면 신비로운 친구를 만날 수도 있답니다. 두 번째 이야기. 길 잃은 나그네와 도깨비 친구들. 옛날 옛날 달밤 마을 근처에 이연우라는 젊은 선비가 살았습니다.
현우는 마음씨가 착하고 늘 어려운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정직한 사람이었지요. 어느 날 현우는 이웃마을 잔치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그만 밤이 늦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달빛도 별빛도 보이지 않는 아주 깜깜한 밤이었습니다. 길은 숲속으로 이어져 있었고 현우는 그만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현우는 아무리 걸어도 아는 길이 나오지 않아 점점 더 무서워졌습니다. 이런, 이 깊은 밤중에 길을 잃다니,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 사방은 온통 칠흑 같은 어둠뿐이었고 숲속에서는 으스스한 바람소리와 함께 알 수 없는 짐승소리만 들려왔습니다. 현우가 포기하지 않고 숲속을 헤매고 있을 때였습니다. 저 멀리 숲속 깊은 곳에서 희미하게 반짝이는 불빛 하나가 보였습니다. 불빛은 마치 작은 등불처럼 깜빡이며 현우를 이끄는 듯 했습니다. 혹시 마을 사람인가? 아니면 산속에 사는 스님일까? 현우는 희망을 갖고 불빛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불빛을 따라 한참을 걸어가자 숲속 깊은 곳에 작은 빈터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놀랍게도 여러 개의 불이 모여 활활 타오르고 있었고 그 불 주위에는 이상하게 생긴 친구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시끌벅적하게 놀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키가 크고 머리에 뿔이 돋은 친구, 몸이 온통 푸르스름한 친구, 그리고 우스꽝스러운 얼굴을 가진 친구들까지. 바로 도깨비들이었습니다. 현우는 깜짝 놀라 나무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이럴 수가. 도깨비들이라니. 어릴 적 할머니가 밤중에 산에 가면 도깨비들이 나타나 사람을 홀린다던데. 현우는 겁이 나서 도망칠까 생각했지만 도깨비들은 현우가 숨어 있는 곳을 벌써 눈치챘는지 모두들 현우를 향해 빙긋이 웃고 있었습니다.
거기 숨어있는 나그네여, 어서 이리로 오시게나. 길을 잃고 헤매는 것 같아 우리가 불빛으로 안내했네.
현우는 도깨비들이 자신을 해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는 용기를 내어 나무 뒤에서 나왔습니다. 도깨비들은 현우를 보자마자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배가 많이 고플 텐데 이리 와서 따뜻한 음식이라도 좀 들게나.
도깨비들은 자신들이 먹던 갓 구운 고구마와 따뜻한 차를 현우에게 건네주었습니다.
현우는 따뜻한 차를 마시며 얼었던 몸을 녹였습니다. 도깨비들은 현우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현우는 도깨비들이 생각보다 훨씬 더 친절하고 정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도깨비들은 현우에게 말했습니다.
나그네여, 이제 저희가 마을 가는 길을 안내해드리겠소. 그리고 길 잃은 고생에 대한 작은 보답이니 이것도 받으시오.
도깨비들은 반짝이는 은돈 몇 닢까지 현우의 품에 넣어주었습니다. 도깨비 한 명이 앞장서서 환한 불빛으로 길을 안내했고, 현우는 도깨비의 도움으로 무사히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현우는 도깨비들과의 신비롭고 따뜻한 만남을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남에게 친절을 베풀고 도움을 주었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 따뜻한 마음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진정한 친구를 만나게 해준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도깨비들도 우리처럼 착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할아버지 나무의 꿈. 옛날 옛날 싱그러운 마을에 한도령이라는 젊은이가 살았습니다. 한도령의 집들에는 아주 오래되고 키가 큰 느티나무 한 그루가 우뚝 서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너무나 오래되어 가지와 줄기가 굵고 튼튼했고 여름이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어 마을 사람들에게 할아버지 나무라고 불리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한도령도 어릴 적부터 이 나무 아래서 뛰어놀며 자랐기에 할아버지 나무를 마치 가족처럼 소중히 여겼지요. 어느 날 밤 한도령이 평화롭게 잠자리에 들었을 때였습니다. 조용한 밤중에 어디선가 흐흐극, 훌쩍 하고 아주 희미하고 슬픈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 아니겠어요? 처음에는 잠결에 들리는 소리인가 싶었지만 소리는 점점 더 또렷하게 들려왔습니다. 한도령은 깜짝 놀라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쓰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리는 바로 뜰에 있는 할아버지 나무에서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바람 소리인가? 아니면 으스스한 귀신 소리인가? 한도령은 조금 무서웠지만 소리는 사람을 해치려는 것 같지는 않았고 그저 애처롭게 흐느끼거나 무언가를 슬프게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깊은 슬픔에 잠긴 누군가가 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밤낮으로 슬픈 소리가 계속되자 한도령은 밤마다 잠을 제대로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낮에는 할아버지 나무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는데 밤만 되면 신기하게도 슬픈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 너무나 이상하고 궁금했습니다. 한도령은 밤마다 창문을 열고 할아버지 나무를 한참 동안 바라보곤 했습니다. 거대한 나무는 밤에도 변함없이 굳건히 서 있을 뿐 아무런 움직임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한도령은 깊은 잠에 빠져 아주 생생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한도령은 뜰에 있는 할아버지 나무 아래에 서 있었습니다. 밤하늘에는 보름달이 환하게 떠 있었고 달빛이 할아버지 나무를 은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무의 몸통에서 아주 작고 투명하게 빛나는 나무 요정이 스르륵 나타났습니다. 나무 요정은 가느다란 팔로 나무 몸통을 감싸 안고 슬픈 표정으로 한도령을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한도령님, 저는 이 할아버지 나무에 깃든 정령이에요. 저는 아주 오래도록 이 나무에서 살면서 한도령님과 마을 사람들을 지켜보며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하지만 이제 곧 이 할아버지 나무가 베어질 운명이라서 너무나 슬퍼서 밤마다 울고 있었어요.
나무 요정은 투명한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한도령은 깜짝 놀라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밤마다 들리던 슬픈 소리가 바로 할아버지 나무 요정의 울음소리였다니. 그는 할아버지 나무가 베어질 운명이라고? 내가 모르는 사이에 무슨 큰일이 생기는 걸까? 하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꿈속 나무 요정의 말이 너무나 생생하게 느껴져 결코 잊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도령은 마을 사람들에게 혹시 할아버지 나무에 대해 무슨 이야기가 있는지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몇몇 마을 사람들이 글쎄 그 할아버지 나무가 너무 오래되어 낡고 병든 것 같으니 베어버리고 그 자리에 젊고 튼튼한 새 나무를 심는 것이 어떻겠냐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도령은 나무 요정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고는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그는 당장 마을 사람들에게 달려가 할아버지 나무를 베지 말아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했습니다. 그는 할아버지 나무는 제가 어릴 때부터 함께한 소중한 친구이자 가족입니다. 제가 직접 할아버지 나무를 더욱 잘 보살피고 나뭇가지 하나라도 다치지 않게 매일 보살피겠습니다. 하고 눈물을 흘리며 약속했습니다. 한도령의 진심 어린 부탁에 마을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할아버지 나무를 계속 아끼기로 했습니다. 한도령은 그 후로 매일 할아버지 나무를 정성껏 보살폈습니다. 낡은 가지를 다듬어주고 땅에 영양분을 주며 밤이 되면 나무 요정에게 오늘도 잘 지냈지? 하고 속삭이곤 했습니다. 그 후로 밤마다 할아버지 나무에서 들리던 슬픈 소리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대신 밤바람이 나뭇잎 사이를 스쳐가는 소리가 마치 나무 요정이 고맙다고 행복하게 노래하는 것처럼 들렸답니다. 한도령은 할아버지 나무와 함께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존재에게는 소중한 추억과 이야기가 깃들어 있으며 그 마음을 헤아려주고 아껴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 주변의 모든 것에는 소중한 생명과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답니다. 오늘 별빛 동화방에서 들려드린 세 가지 신비롭고 기묘한 밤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따뜻한 여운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알 수 없는 존재가 우리에게 조용한 위로를 주고 때로는 겉모습과 다른 따뜻한 마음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지요? 오늘 밤도 포근하고 아름다운 꿈 꾸시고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